여기서 삼성전자 주식 데이터를 우선 다운로드 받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URL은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KRX COKR 접속해 보실게요. 접속을 하셔서 데이터 KRX COKR 접속을 하시면 KRX 한국거래소 정보 데이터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서 좌측에 종목 시세에서 개별 종목 시세 추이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의 주가가 나와 있는데요. 1년을 클릭해서 1년치를 받되 이게 좀 부족한 것 같아서 2년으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를 누르실게요. 데이터가 조회가 되는데요. 매일의 삼성전자 주가 정보를 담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내용을 살펴볼까요? 일자가 있고요. 그날의 종가가 있고 얼마나 변화했는지 대비 등락률, 그리고 시고종저가 있습니다. 시가, 고가, 시고종저, 시가, 고가, 종가, 저가가 나와 있고 거래량과 거래대금, 시가총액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2년치를 설정을 했기 때문에 2년치의 주가 데이터가 다 검색이 됐고요. 조회가 됐고요. 이것을 다운로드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으로 가시면 맨 오른쪽에 버튼 두 개 중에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엑셀과 CSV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CSV를 선택해서 다운을 받아 주시고요. 이 다운받은 데이터를 방금 설치한 마이크로소프트 Azure 클라우드 MySQL 서버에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